태자와 노용이 좀 찍어 보겠습니다. 우리 태자가 <laughs> 내 괜히 추석 지내고 갔으면 딱 맞았을 텐데 연휴에 낄까봐 추석 전에 가느라고 갔더니 조금 일르게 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때 그래서 거부하고 막 강제로 <laughs> 막 시키고 왔는데, 그래서 그 때가 아직 적기가 아닐 때에서 임신이 안 된 것 같습니다. 이상하게 배가 그렇게 부르지가 않다 해가지고 뭐 몇 마리 안 가졌나 보다. 처음에는 배가 좀 불러오는 것 같아서 살찌는 것을 <laughs> 배가 불러오는 걸로 좀 착각했었나 봅니다. 예. 아, 이게 또 왜 열고 들어가려고 그래 벌써. 좀 더 놀다 들어가. 좀 더 놀어. 웅선이는 완전히 깨병으로 판명해 놨습니다. 제가 만져보고 뭐 다 땡겨보고 했는데 하나도 아프지도 않은데 힘도 있고, 그런데도 벌써 며칠째, 한 5일째 돼가는 것 같습니다. 5일 정도를 계속 저래고 다니는 게, 저기는 한 3일 안 돼. 태자, 태자 안 돼. 검탄이는 뭐 백만티 물려가지고 다리를 안 돼. 그래도 3일 정도 되면은 쩔럭거리던 거를 걸어 다니는데, 쟤는 무슨 다치지도 크게 안 왔는데도 뭐 그냥 여지껏 저러는 거 봐서는 상처도 없고.
관절도 꺾어보고 당겨보고 다 해도 아프지도 않은데, 아프면 깨갱하고 그럽니다. 어디가 어느 관절이 아프면. 근데 힘도 있고 아주. 옳지. 노용아, 흑선이가 뭐 올라고 그래? 태자 들어가고 싶어? 좀 더 놀다 들어가. 아, 이 자식. 조금 일찍 했어도 그 정자들이 며칠간 살아 있어서 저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봅니다. 웅지 트럼프, 트럼프 이번에 당선되는 거야. 트럼프 잘 좀 봐줘. 되면 우리나라 좀 잘 좀 봐주셔. 괴롭히지 좀 말고, 방위비 많이 내라고 압박하지 말고. 태자 안 돼. 안 돼.
와, 태자. <laughs> 진산이가 절로 격리가 됐습니다. 반달이랑 같이 있다가 따로 저쪽으로, 새끼 날 때 돼서 이제 혼자 나야 되니까. 그랬더니 이것도 다 찢어놨네, 이 새끼. 이거 망 앞에. 그 전에 새끼 못 나오게 이렇게 막아줬던 거. 하얀 망을 또 다 찢어놨네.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? 안 돼! 어디서 나는 소리냐? 어? 어디서 나는 소리냐? 가지마. 뭐야? 뭐 이상한 소리가 난다. 삑삑거리는 소리가 어디서 꿍 하고. 알치야. 아이고, 우리 검탄이. 아유, 검탄이가 아니라, 아. 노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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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용이. 노용이, 노용이, 노용이. 노용이. 아이고, 이뻐라. 노용이. 노용이. 예. 태자 들어가고 싶어? 태자, 들어갈래? 알지? 넣어줄게. 들어와. 태자. 들어가. 아우, 거긴 땅굴을 왜 이렇게 팠어? 노용, 노용이도 들어가.
아, 색소폰 배우나 보구나, 저 양반이. 나는 저 이상한 <laughs> 소리가 난다 했더니 색소폰 배우는 소린가 봅니다. 들어가. 노용 들어가. 도레미파. 도레미파가 나오는 거 보니까 색소폰 소리네. 나는 삑삑 무슨. 노용 들어가. 들어가. 옳지. 옳지. 예. 옳지. 예. 노용이와 태자 영상 좀 나와봤습니다. 예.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